한 대.
오. 너무, 너무 많이 싸우지 마. 저 어차피 쟤를 결정탈 칠 게 없어.
음. 못 쳐. 카구팔인 몰라도 이거 윈체스터라.
그리고 여기도 적.
응.
한명 기절시켜놨어.
어, 스르르.
한 명이 연막 뿌리고 살리러 간다.
응.
조금만 붙어놨을까?
언덕은 아직 안 보이지?
음. 저 연막 보이지?
응.
살아났을 거야.
뒤통수가 살짝 무섭긴 한데. 어, 앞에 왼쪽? 응. 거기 있어.
아, 확인. 와, 미친, 왜 단발이야, 미친.
나이스.
오케이, 잡았다.
나이스.
잠깐만, 어디 가, 저기, 나 일단 집 들어가서 힐하고, 이따 파밍해, 일단.
네.
와, 존나 깜짝 놀랐네. 단발이야, 왜?
왜 안 오지? 하나 더 던져. 옆으로 뛰고 있는 연막.
음.
제가 어차피 불리한 위치. 바깥인가? 아, 아니.
와, 이거.
어, 헐 유리해.
오케이.
나이스. 자기장이 이번에 해결해줬다.
그러니까. 호.
어. 이번에 딜은 존나 많이 넣은 것 같은데 뭔가 이상하다. 거기가 두 명인가?
내가 보는 낙하산 하나였는데, 와 있을지는 모르겠어.
응. 응. 내가 본 건 여기 있던 애가 나간 거야.
어, 잠깐만. 올라간다. 쉘터로.
오케이.
이게 안 보여, 난.
확인. 아. 이쪽 보고 있길래 일단 쏘긴 했는데 뒤에서 또 쏜다.
기절.
나이스. 그 뒤에도 있어, 담벼락에.
오케이. 내 앞에 있다.
음.
컷.
나이스.
오.
아,
오, 스르륵.
맞다.
먹겠다 저거.
음.
먹고 있어 이미.
음.
한 명 왼쪽으로 돈다.
음. 내 쪽에서는 아직 안 보여.
오케이, 제 기절.
나이스. 하나는 어디쯤 있어?
아, 보급 먹은 애는 들어, 보급 먹은 애는 들어갔어.
집으로?
어, 난 한 명이 반대쪽으로 돌길래 잡은 거고, 보급 먹은 애는 가운데 있어.
아, 길리 확인.
어! 와, 애답이었어. 나, 아, 이거 중앙에 있었거든?
음, 여기 음, 봤어.
그거를 먼저 살리고 하는 게 나으려나? 난, 아, 근데 딴 데서 자꾸 쏴가지고.
음.
쟤, 왜 위에서 쟤는 안 써주냐? 안, 아, 안 보이구나, 위치가.
내가, 아, 일단 밑에 바위에 있을 때.
쟤 여기까지 간다. 아,
확인. 담벼락에 왔지.
이게 뭐 레이드 수준이야? 이렇게 왜 이렇게 단단해?
들어가야겠다.
어.
어, 쟤네 바깥이네? 잠깐만. 어, 애답이 위에 있던 애 잡았네?
오케이, 위에 있는 애.
위에 둘이야. 한 명 더 있어.
한 명 내가 기절시켰는데.
쟤 나오겠다.
왜 안 나와? 죽는 거 아니야? 저렇게 있으면?
버티고 있는 건가? 칠 페이지.
쟤는 없다 생각해야겠다. 어?
뒤에 발소리.
나왔다.
죽었어, 죽었어.
저기 있네.
어, 위에 하나 기절했고, 지금 일 대 일 대 일이야?
오케이, 뭐야 이거.
어, 아니다. 일 대 일인가? 어, 일 대, 오케이, 일 대 일.
야!
나이스. 오, 아까 그, 걔를 잡은 게 컸다. 투 치킨.
좋아.